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암호화폐 이슈를 전해드리는 코인헌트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위믹스코인의 최근 이슈들을 가져와 봤는데 브리핑 드릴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위메이드는 블록데몬과 위믹스 삼 점 영 생태계 강화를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내용과 위메이드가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한 결과 적자 전환했지만 다시 더 공격적으로 신사업에 나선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위메이드는 블록데몬과 위믹스 삼 점 영 생태계 강화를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블록데몬은 총 사십 개 노드 카운슬 파트너, 사십 개 원더스 첫 번째 멤버로 합류하고, 블록데몬은 이천십칠 년 설립한 글로벌 블록체인 인프라 기업입니다. 블록데몬에 대해 잠깐 알아보자면 이더리움 이 점 영, 폴카닷, 테조스, 폴리곤, 카르다노, 엔에프티 에이피아이 등 삼십일 개 지분증명 프로토콜 포함 오십오 개 이상의 프로토콜을 자체 개발한 유비퀴티 에이피아이 스위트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노드 인프라스트럭처, staking, 지불, on-chain 데이터에 대한 에이피아이 액세스 등도 제공하고 최근 정보기술 국제표준인 아이에스오에서 인증을 받았으며 안전 최우선을 원칙으로 블록체인 기업들을 돕고 있습니다. 블록데몬은 이번 계약에 따라 위메이드에서 자체 개발한 블록체인 mainnet 위믹스 삼 점 영의 효율적인 탈중앙화를 위한 노드를 운영하고 주요 의사결정에 참여한 기술 협력 파트너로서 완전한 보안성 유지에 필요한 각종 기술 인프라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블록데몬 세일즈 담당 부사장은 블록데몬과의 협력이 위믹스 삼 점 영 생태계를 더욱 공고히 강화하고 장기적인 성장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는 위믹스 삼 점 영은 세계적인 기업들과 프로젝트들을 노드 카운슬 파트너로 영입 중인데 블록체인 기술을 선도하는 블록데몬이 합류하게 됐다며 백 퍼센트 reserve stable coin 위믹스 달러와 투명한 노드 카운슬을 통해 보다 지속 가능하고 개방적인 mainnet으로 진화해 나갈 것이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위메이드는 지난달 일 일부터 위믹스 삼 점 영 프로토콜 안정성을 테스트하고 있고 철저한 시스템 검증을 마친 후 mainnet을 론칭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살펴보자면 위메이드가 이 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한 결과 영업손실을 삼백억 이상 기록하며 적자 전환했습니다. 하지만 공격적 투자로 몸값을 불려온 회사답게 블록체인 게임, 토큰 등 신사업으로 다시 실적을 끌어올리겠다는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고, 장현국 대표는 분기 실적에 매몰되기보다 장기적 관점에서 얼마나 공격적인 투자를 이행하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며 굳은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위메이드는 최근 실적을 발표하면서 올해 이 분기 매출 천구십억 원, 영업손실 삼백삼십삼억 원, 당기 순손실 삼백십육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오십팔 퍼센트 증가했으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적자 전환한 것으로 나타났고, 기존 게임의 하향 안정화의 매출이 전분기 대비 감소했으나 위메이드 플레이 연결 편입의 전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증가했다면서 영업이익의 경우 인력 충원에 따른 인건비와 신작 출시 관련 광고 선전비 등 영업비용 증가로 인해 손실이 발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적자 전환은 했지만 위메이드는 더 공격적으로 신사업에 나서며 실적 회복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고, 위메이드는 이전부터 게임 블록체인 플랫폼인 위믹스로 승승장구해왔으며 전망이 우수한 회사에 투자해 많은 수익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하반기에는 위믹스 삼 점 영 중심의 블록체인 생태계 구축을 본격화해 게임 간 경제를 통한 게임들의 경제적 연결과 실제 경제로서의 확장에 더욱 집중할 방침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라 미르포 글로벌을 중심으로 다양한 게임 코인, 엔에프티, 디파이 서비스 등을 선보일 예정이며, 블록체인 경제를 구축한 위메이드 미르포 글로벌의 게임 코인과 엔에프티를 다른 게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intergame economy를 만든다는 전략으로 위믹스의 신작 블록체인 게임을 꾸준히 선보이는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상반기 열혈 강호, 크립토볼 제트, 사신 등을 내놨고 연내 백 개 게임 출시를 목표로 하반기 신작 출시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증권업계 일각에서는 회사가 목표하고 있는 게임 백 개 중 이 분기까지 출시한 게임이 열네 개에 불과해 하반기에 대다수가 출시를 앞두고 있어 신작과 관련된 모멘텀과 실적 상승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위믹스의 전반적인 소식들 알아보았고요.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위메이드는 미르포 글로벌이 피투이 게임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세계적인 블록체인 게임사입니다. 위메이드는 이후 올해 말까지 총 백 개의 게임을 위믹스 플랫폼에 onboarding한다고 밝혔고, 현재 가상자산 시장이 위축돼 대폭 하락된 상태지만 상승할 것이란 전망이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는 만큼 현재 위믹스 코인의 가격보다는 추후 얼마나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가 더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르포의 성공과 위믹스 플랫폼이 안정화되면서 피투이 플랫폼으로서 초기 시장 주도권을 확보했고, 다수의 게임 개발사들이 위믹스와 함께 제휴하고 있으며 관련해 가장 많은 피투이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어 하반기 위믹스 삼 점 영, 위믹스달러 출시, mainnet 출시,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위믹스플레이 오픈 등 위믹스의 활용처와 다양한 서비스 확대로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플랫폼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위믹스의 전망은 밝아 보입니다. 위믹스에 대해 많은 정보와 위믹스 소식 관련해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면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의료 정보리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